자, 러프에 조금 묻혀있고 음, 떨어지는 지점이 제가 잘 떨어뜨린다 해도 러프여서 무조건 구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저는 여기서 클럽 페이스를 살짝 열고 체중을 좀 오른쪽에 놓으면 제가 오십팔 도의 웨지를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데 오르막 상황에서 체중을 오른쪽에 놓으면 좀 육십, 육십 도의 각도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원래 친 오십팔 도보다 조금 더 탄도가 더 높게 뜨고 스핀이 더 잘 들어가서 클럽 페이스 열어놓고 체중 오른쪽에 둔 상태로 어, 스윙크를 좀 키워서 조금 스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, 스핀은 만들었는데 방향이 좀 틀어졌던 것 같아요. 내가 좀 스핀을 넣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오르막 상황에서는 이 경사대로 어드레스를 하면은 체중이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내가 가지고 있는 클럽 페이스의 각도보다 조금 더 누워지거든요. 그럼 지금 저는 오십팔 도에서 한 육십 도의 각도가 됐기 때문에 이 상태로 스윙을 하시면은 조금 더 많은 탄도를 띄우, 띄우실 수도 있고 조금 더 많은 스핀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